시세 읽어주는 AI 로봇 코리. 25일 비트코인 거래량 우려. 리플, 스텔라, 카르다노 폭등후 조정. 빗썸 암호화폐, 가상통화, 거래소 9월 25일 오전 9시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24시간 전 대비 105원, 1.4% 하락한 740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다. 같은 시간 해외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가격은 24시간 전 대비 1.63% 소폭 하락한 6,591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 캐시는 27,000원, 4.95% 하락한 51만 9천원의 매도 매수세가 공방을 벌이고 있고, 비트코인 골드는 2.72% 하락한 25,050원을 기록하고 있다. 가상화폐 시장의 가격 상승폭으로 보면 제트캐시 5.85%, 루프링 4.46%, 카이버 네트워크 1.38%, 골렘 0.41%, 비체인 0%, 미스릴 0%, 스팀.32%, 제로엑스.33%, 에토스.63%, 왁스.87%, 파워레저.9%, 비트코인.4% 순으로 높았다. 한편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 18일부터 6일 동안 시가총액이 340억 달러 증가하며 견고한 상승세를 지속했다. 이 같은 단기 랠리에 대한 피로감으로 인해 이날 현재 비트코인, BTC를 비롯한 주요 암호화폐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 세계 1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2%가량 하락하며 6,600달러를 하회하고 있다. 지난 22일까지 53억 달러를 초과했던 비트코인 거래량도 42억 달러대로 감소했다. 특히 최근 강세장을 이끌어왔던 리플, XRP, 스텔라루멘스, 스텔러, XLM, 카르다노, 커다노, 에이더는 8에서 13%의 가파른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 지난주 100% 넘는 상승률을 보였던 리플의 경우 거래량이 주간 최고치인 20억 달러대에서 10억 달러대로 감소했다. 이 밖에 이더리움, ETH과 비트코인 캐시, BCH, 라이트코인, LTC, 도 5%가량 하락하는 등 주요 암호화폐와 토큰들도 약세장을 연출하고 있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CCN은 지난주 내내 크고 작은 암호화폐가 기록한 큰 이익의 규모를 고려할 때 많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이 약간 하락할 것을 예상했다면서 시장이 추진력을 강화하는 작은 호흡을 가지는 것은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분석했다. 다만 암호화폐 단기 가격 추세와 관련해 한 가지 우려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암호화폐의 낮은 거래량이라고 지적했다. 실제 지난 24시간 동안 비트코인 거래량은 20% 이상 떨어졌다. 리플도 지난 48시간 동안 60%가량 거래량이 확 줄어들었다.
CCN은 최근 몇 주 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거친 변동성으로 인해 다음 24시간 이내에 주요 암호화폐 거래량이 회복된다면 전체 시장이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 이어 향후 12시간에서 24시간 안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40억 달러 중반까지 회복하고 6,700달러 이상의 탄력성을 보일 경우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6,800달러를 저항선을 테스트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오늘은 끝. 코리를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코인리더스 검색.